오 년 전 겨울, 눈이 동그랗고 나보다 나를 더 아껴주는 사랑스러운 한 여자를 만났습니다.
오 년 전 겨울, 언제나 나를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말해주고 나를 우선으로 생각해주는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렇게 함께한 오 년의 시간을 지나 함께 맞이하는 여섯 번째 가을, 저희 두 사람이 부부로서 첫 걸음을 내딛는 오늘, 아낌없는 사랑으로 저희를 키워주신 양가 부모님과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다음을 서약합니다. 모든 일은 언제나 같이 상의하며 아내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기댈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언제나 남편을 우선으로 생각하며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처음 만난 날의 설렘을 기억하며 초심을 잃지 않고 평생 아내만을 사랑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서로의 비밀을 나누고 서로의 꿈을 응원하며 항상 함께 웃을 수 있는 친구 같은 아내가 되겠습니다.
나 강성훈은 신부 이효승을,
나 이효승은 신랑 강성훈을 평생의 반려자로 맞아 서로의 기쁜 일과 힘든 일을 함께 나누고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당신을 지켜주는 든든한 아내가 되어 항상 같은 마음으로 아끼고 사랑할 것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일
신랑 강성훈,
신부 이효승.
사랑하는 아들 성훈아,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오늘 엄마 아빠의 첫 아들로서 첫 눈맞춤, 첫 옹알이, 첫 발걸음, 모든 처음인 경험들이 스쳐 지나가는구나. 너로 인해 엄마로서 행복했고 위로받았고 든든함을 많이 느꼈단다. 고마웠어, 성훈아. 그리고 우리 예쁜 효승아, 우리 효승이를 가족으로 생각한 그 순간 이후로 하루도 우리 효승이를 위해 기도하지 않은 날이 없단다. 효승아, 엄마 아빠는 우리 효승이에게 부담이 되는 시부모는 되고 싶지 않구나. 다만 우리 효승이에게 기쁜 일이 있으면 같이 기뻐해주고 힘든 일이 있으면 힘이 될 수 있는 또 하나의 편이 되고 싶을 뿐이란다. 우리 같이 노력해보자. 너희들의 앞날에 하나님의 축복과 형통하심이 항상 함께 하시길 온 마음으로 기원한다.
오늘은 서로 다른 삶을 살아오던 두 사람이 온전히 하나가 되어 두 손을 마주잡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고귀하고 기쁜 날입니다. 사랑하는 내 딸 효승아, 여리디 여린 꽃잎처럼 아빠 엄마에게 와서 늘 걱정을 달고 살았다. 너의 꼬물이 시절이 그랬지. 효승이가 이만큼 건강하게 잘 자라서 사회의 일원이 되고 성훈이를 만나 부부의 연을 맺겠다 하니 아빠는 더욱 감회가 새롭구나. 이제는 효승이를 사랑해주고 행복하게 해주고 지켜줄 사람이 생겼으니 엄마 아빠는 한 발 물러나 너희 사는 모습 바라보면서 이쁘게 늙어가려고 한다. 효승이는 성훈이가 함께 있어줌을 늘 고맙게 생각하고 그 고마움을 표현하는 걸 아끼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다. 그만큼 남자는 단순하다. 잘 찾아보고 잘 생각해서 실천하도록 해. 정답은 하나일지 모르지만 그 정답으로 가는 길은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다. 보기에도 듬직하고 믿음직스러운 우리 성훈이 만남을 거듭할수록 몸에 밴 어른에 대한 예의와 공경심, 그리고 효승이에 대한 남다른 이해심과 배려하는 모습을 보고 아빠는 이미 알았다. 효승이 데려갈 사람이 너밖에 없다는 거. 많이 힘들 거 알아. 그래서 미안한 마음도 크고 성훈이한테 더 바랄 것도 없고 난 지금까지처럼만 효승이 변함없이 아껴주고 사랑해줬으면 하는 마음이다. 우리 가족 앞에 나타나줘서 정말 고맙고 나나 효승이 엄마나 성훈이 열렬한 팬이라는 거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다. 성훈아, 효승아, 이제 너희는 부부가 되었다. 항상 너희의 뒤에 너희를 응원하고 지지해줄 부모님이 계시다는 거 잊지 말고 아무 걱정 없이 오늘 이 자리에서의 약속과 마음가짐을 평생토록 가슴에 새기고 서로 바라보고 기대고 위로하며 사회의 일원으로서 맡은 바 책임 다하고 멋지고 당당하게 살아가길 바란다.
두 사람의 아름다운 약속에 오늘 참석한 모두가 증인이 되어 이 결혼 예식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기쁜 마음으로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일
신랑 신부 아버지 강호정,
어머니 최동주.